여러분, 길을 걷다 보면 어쩐지 한 번 더 돌아보게 되는 그런 분들이 계시지 않으신가요? 값비싼 옷이나 화려한 장신구 없이도 그저 풍겨나오는 기품과 우아함에 마음이 절로 끌리는 분들 말입니다. 나이가 들수록 저렇게 되고 싶다는 선망의 마음이 들게 하는 그 모습은 과연 어디에서 비롯되는 것일까요? 이 영상에서는 많은 분들이 공감한 타고나는 것이 아닌 만들어가는 귀티의 공통된 비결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특히 영상 마지막에 말씀드릴 네 번째 비밀은 앞선 모든 것을 완성하는 핵심이오니 오늘 저와 끝까지 함께해 주시길 바랍니다. 첫 번째 비밀의 문을 여는 열쇠는 바로 단정한 옷차림에 있습니다. 이는 단순한 겉모습을 넘어 자신을 대하는 마음의 태도이자 세상을 향한 존중의 표현입니다. 제가 오랫동안 지켜본 한 여사님은 이른을 넘긴 나이에도 불구하고 언제나 주변 사람들의 귀감이 됩니다. 그분의 옷장에는 유행하는 새 옷이 가득 차 있지 않습니다. 오히려 수십 년은 좋게 되었을 법한 손때 묻은 옷들이 더 많습니다. 하지만 그 어떤 옷에서도 낡고 초라한 느낌은 찾아볼 수 없습니다. 그분은 아침에 일어나면 그날의 날씨와 기분에 맞춰 정성스럽게 옷을 고릅니다. 오래된 스웨터의 보풀을 떼어내고 셔츠의 깃을 빳빳하게 다리는 그 시간은 하루를 시작하는 경건한 의식과도 같습니다. 옷을 깨끗하게 입는다는 건 오늘 하루를 허투루 보내지 않겠다는 나 자신과의 약속이야. 여사님의 이 말씀 속에 옷차림이 지닌 깊은 의미가 담겨 있습니다. 우리가 입는 옷은 단순히 몸을 가리는 천이 아닙니다. 그것은 나의 내면 상태를 드러내는 가장 직접적인 언어이며 나의 하루를 담아내는 그릇입니다. 구겨지고 얼룩진 옷을 무심코 걸치는 것은 마치 먼지 쌓인 그릇에 귀한 음식을 담으려는 것과 같습니다. 그 안에 담길 하루의 내용물 역시 온전한 가치를 인정받기 어렵습니다. 주위를 한번 둘러보십시오. 어딘지 모르게 위축되어 보이고 삶의 활기를 잃은 듯한 분들의 모습 속에는 종종 흐트러진 옷차림이 함께합니다. 이는 게으름의 문제가 아닐 수 있습니다.
마음의 힘이 빠지고 스스로를 돌볼 에너지가 고갈되었을 때 나타나는 안타까운 신호일지도 모릅니다. 하지만 희망적인 사실은 우리가 의식적인 노력을 통해 이 흐름을 바꿀 수 있다는 것입니다. 아주 작은 실천만으로도 말입니다. 내일 아침 평소보다 십 분만 일찍 일어나 옷장 속 옷들을 찬찬히 살펴보십시오. 단추가 떨어진 곳은 없는지, 보이지 않는 옷깃 안쪽에 때는 없는지 살피는 그 작은 관심이 시작입니다. 정성껏 다려진 옷에 팔을 넣을 때 느껴지는 그 반듯한 감촉은 우리의 마음까지 꼿꼿하게 세워줍니다. 깨끗하게 닦은 구두가 내딛는 또각이는 소리는 하루를 향한 힘찬 발걸음을 응원하는 듯합니다. 이처럼 단정한 옷차림이 주는 자신감은 우리의 내면에 잠자고 있던 긍정적인 에너지를 일깨웁니다. 스스로를 귀하게 여기는 사람만이 타인에게서도 귀한 대접을 받을 수 있습니다. 단정한 모습은 나는 나를 존중합니다라는 강력한 자기 선언이며 이 선언은 주변 사람들에게도 전달되어 나는 당신을 존중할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라는 신뢰의 메시지로 읽히게 됩니다. 모임에 나갔을 때, 약속 장소에 도착했을 때 정갈한 옷차림으로 나타나는 사람은 그 존재만으로도 공간의 격을 높입니다. 이는 다른 이들로 하여금 자신도 모르게 언행을 가다듬게 만들고 보다 진지하고 성숙한 대화의 장을 엽니다. 결국 단정한 옷차림은 나 자신을 위한 최고의 선물이자 우리가 속한 공동체를 더욱 풍요롭게 만드는 지혜로운 투자입니다. 두 번째 비밀은 그 사람의 살아온 세월과 인생의 무게를 짐작하게 하는 바르고 꼿꼿한 자세입니다. 자세는 침묵 속에서 가장 많은 것을 이야기하는 몸의 언어입니다. 한평생 묵묵히 자신의 길을 걸어온 장인의 단단한 어깨처럼 수많은 풍파를 이겨내고도 하늘을 향해 곧게 뻗은 소나무처럼 바른 자세는 그 사람이 걸어온 인생의 역사를 묵묵히 증명합니다.
허리를 곧게 펴고 어깨를 당당히 편 채 걷는 사람의 뒷모습에서는 삶에 대한 자신감과 성실함, 그리고 내면의 굳건한 중심이 느껴집니다. 반면 세월의 무게를 이기지 못한 채 등을 구부리고 걷는 모습은 보는 이의 마음을 안타깝게 합니다. 실제 나이보다 훨씬 늙어 보이게 할 뿐 아니라 어딘지 모르게 패배감과 무력감에 젖어 있는 듯한 인상을 줍니다. 아무리 값비싼 옷을 입고 있더라도 구부정한 자세 앞에서는 그 빛을 온전히 발하기 어렵습니다. 자세가 중요한 이유는 단순히 미적인 측면 때문만이 아닙니다. 우리의 몸과 마음은 서로 긴밀하게 연결되어 있기 때문입니다. 자세를 바로잡는 것은 마음을 바로 세우는 일과 같습니다. 가슴을 활짝 펴면 폐로 들어오는 산소의 양이 늘어나 뇌가 맑아지고 생각이 긍정적으로 변하는 것을 느낄 수 있습니다. 땅을 딛고 선 두 발의 감각에 집중하고 척추를 하나하나 쌓아 올리듯 바로 세우면 마치 땅의 단단한 기운이 온몸으로 솟아나는 듯한 안정감을 경험하게 됩니다. 어려움에 부딪혔을 때, 마음이 불안하고 초조할 때 의식적으로 자세를 가다듬어 보십시오. 어깨를 펴고 고개를 드는 그 작은 육체적 행위만으로도 우리의 뇌는 나는 이 상황을 충분히 이겨낼 수 있다는 긍정의 신호를 받게 됩니다. 스스로를 지지하는 물리적인 형태를 갖출 때 정신적인 회복 탄력성 또한 놀랍게 증가하는 것입니다. 일상 속에서 바른 자세를 만드는 것은 어렵지 않습니다. 거창한 운동이나 교정이 아니어도 좋습니다. 설거지를 할 때 배에 가볍게 힘을 주고 허리를 세우는 것을 의식해 보십시오. 텔레비전을 볼 때 소파에 기대기보다 허리 뒤에 작은 쿠션을 받쳐 꼿꼿이 앉아보는 연습을 해보십시오. 걸을 때는 시선을 바닥이 아닌 먼 곳을 향해 두고 마치 정수리에서 투명한 실이 나를 끌어올린다는 상상을 하며 걸어보는 겁니다.
이러한 작은 습관들이 하루하루 쌓여 나의 몸이 바른 자세를 기억하게 될 때 우리의 인생은 새로운 전기를 맞이합니다. 자세가 바뀌면 호흡이 깊어지고 호흡이 깊어지면 마음이 평온해집니다. 마음이 평온해지면 세상을 바라보는 시선이 달라지고 그 시선이 주변 사람들과의 관계를 변화시킵니다. 바른 자세는 그저 몸의 형태가 아니라 삶을 대하는 태도의 총체적인 표현이며 가장 비용이 들지 않는 최고의 자기 관리 비법입니다. 잠깐만요. 혹시 옷차림과 자세는 그저 겉모습이라 생각하셨나요? 진짜 품격의 핵심은, 그리고 가장 바꾸기 어려운 것은 지금부터 시작됩니다. 세 번째 비밀은 바로 그 사람의 마음결을 느끼게 하는 온기 어린 말투에 있습니다. 말은 그 사람의 인격이 내뿜는 가장 진한 향기와도 같습니다. 아무리 아름답게 자신을 꾸며도 입에서 나오는 말이 거칠고 차갑다면 마치 향기 없는 조화와 같을 뿐입니다. 제가 아는 여든의 한 어르신은 늘 나지막하고 부드러운 말투로 주변을 봄처럼 따스하게 만듭니다. 한 번은 모두가 예민해져 있던 주민회의 자리에서 있었던 일입니다. 서로의 의견이 부딪히며 점점 언성이 높아지던 그 순간 어르신께서 조용히 입을 여셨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이렇게 마음을 쓰는 것은 모두 동네를 아끼기 때문이겠지요. 서로의 마음은 다르지 않을 겁니다. 다만 방법이 조금 다를 뿐이니 서로의 좋은 뜻을 먼저 헤아려주면 좋은 길이 보이지 않겠습니까? 그 온화하고 차분한 말투 하나에 시끄럽던 회의장은 순간 조용해졌고 서로를 날카롭게 노려보던 사람들은 겸연쩍은 미소를 지으며 자신의 말을 돌아보기 시작했습니다. 이처럼 부드러운 말투는 칼보다 강한 힘을 지니고 있습니다. 굳게 닫힌 마음의 문을 열고 얼어붙은 관계를 녹이며 갈등의 파도를 잠재우는 지혜입니다. 우리가 평생에 걸쳐 사용하는 말들은 우리의 목소리와 억양 속에 고스란히 나이테처럼 새겨집니다. 늘 감사와 긍정의 말을 사용해 온 사람은 목소리 톤에서부터 편안함과 따스함이, 늘 불평과 비난의 말을 사용해 온 사람은 자신도 모르는 사이 날카롭고 차디찬 기운이 묻어나오게 됩니다.
이는 단순히 발음이나 성량의 문제가 아닌 수십 년간 쌓아온 삶의 태도가 빚어낸 자연스러운 결과입니다. 정신분석학자 에릭슨은 노년의 말투가 그 사람의 인생 전체를 압축하여 보여주는 작은 우주와 같다고 했습니다. 자신의 감정을 성숙하게 다스리고 타인의 입장을 헤아리려 노력해온 그 모든 시간이 목소리에 녹아들어 진정한 품격을 만들어내는 것입니다. 특히 우리의 진면목은 화가 나거나 다급한 상황에서 드러납니다. 억울한 일을 당했을 때, 상대의 무례함에 마음이 상했을 때, 감정이 폭발하는 대로 거친 말을 쏟아내는 것은 아닌지 돌아보아야 합니다. 그 한순간의 실수가 평생 쌓아온 덕망과 신뢰를 한꺼번에 무너뜨릴 수 있기 때문입니다. 진정으로 내면이 강한 사람은 화가 날수록 오히려 목소리를 낮춥니다. 감정의 파도에 휩쓸리는 대신 잠시 호흡을 고르며 자신의 마음을 먼저 들여다봅니다. 그리고 가장 지혜롭고 평화로운 방식으로 상황을 해결할 수 있는 단어를 신중하게 선택합니다. 어떻게 나한테 이럴 수 있어요? 라고 소리치는 대신 그렇게 말씀하시니 제 마음이 참 속상하네요. 라고 차분하게 자신의 감정을 전달하는 것, 이 작은 차이가 품격의 차이를 만듭니다. 오늘부터 우리의 언어 습관을 의식적으로 가꾸어 보면 어떨까요? 아침에 가족들을 향해 건네는 첫인사를 평소보다 한 톤 부드럽게 해보는 것부터 시작해 보십시오. 가게의 점원에게, 택시 기사님에게 건네는 말 한마디에 수고하십니다라는 온기를 담아 보십시오. 나에게 건네는 따뜻한 말이 타인에게 전해지고 그 온기는 결국 더 큰 행복이 되어 나에게 다시 돌아올 것입니다. 마지막 네 번째 비밀은 앞서 말한 모든 것을 아우르고 완성하는 여유롭고 깊이 있는 눈빛입니다. 눈은 마음의 창이라는 말이 있듯이 한 사람의 진정한 내면은 그의 눈빛 속에 고스란히 담겨 있습니다.
진정한 귀티는 바로 이 눈빛에서 그 화룡점정을 찍습니다. 아무리 옷차림이 단정하고 자세가 바르며 말투가 부드러울지라도 그 눈빛이 불안하게 흔들리거나 조급함과 욕심으로 가득 차 있다면 우리는 그 사람에게서 깊은 매력을 느끼기 어렵습니다. 고요하고 깊은 호수를 본 적 있으신가요? 그 안에는 하늘과 구름, 주변의 풍경이 있는 그대로 고요하게 비칩니다. 여유로운 눈빛이란 바로 그 호수와 같습니다. 상대를 판단하거나 평가하지 않고 과거의 기억이나 미래의 기대로 왜곡하지 않고 지금 이 순간의 모습을 있는 그대로 담아내는 눈빛입니다. 이러한 눈빛은 하루아침에 만들어지는 기술이 아닙니다. 그것은 삶을 대하는 깊은 철학에서 비롯되는 것입니다. 세상 모든 것은 결국 변하고 흘러간다는 이치를 깨닫고 눈앞의 결과에 일희일비하지 않는 너그러움. 모든 사람에게는 각자의 사정이 있음을 이해하고 섣불리 옳고 그름을 판단하지 않으려는 겸손함. 이러한 마음의 수양이 쌓이고 쌓여 마침내 깊고 편안한 눈빛으로 완성되는 것입니다. 과학자들은 우리 뇌의 거울 뉴런이 상대방의 눈빛을 통해 그 감정을 그대로 복사한다고 설명합니다. 우리가 따뜻하고 수용적인 눈빛으로 누군가를 바라볼 때 상대방 역시 자신도 모르는 사이에 마음이 편안해지고 존중받고 있다는 느낌을 받게 됩니다. 불안과 긴장으로 가득 찬 자리에 그런 눈빛을 가진 사람이 한 명 있는 것만으로도 공기 자체가 부드러워지는 기적 같은 일을 경험할 수 있습니다. 오늘부터 만나는 사람들의 눈을 진심으로 바라보는 연습을 해보십시오. 가족과 대화할 때 스마트폰을 잠시 내려놓고 온전히 그 눈을 마주쳐 주십시오. 이웃과 인사를 나눌 때 그저 스쳐 지나가지 말고 잠시 멈추어 따뜻한 눈맞춤을 나눠보십시오. 나의 눈빛이 상대방에게 나는 지금 온전히 당신에게 집중하고 있습니다. 당신은 나에게 소중한 존재입니다라는 가장 따뜻한 메시지를 전하게 될 것입니다. 나 자신을 바라볼 때도 마찬가지입니다. 거울 속 자신의 눈을 피하지 말고 따뜻한 격려의 눈빛으로 바라봐 주십시오.
그 눈빛이야말로 지친 하루를 보낸 나에게 가장 큰 위로와 힘이 되어줄 것입니다. 지금까지 말씀드린 네 가지 비밀, 단정한 옷차림, 바른 자세, 온기 어린 말투, 그리고 여유로운 눈빛. 이 네 가지는 각각 떨어져 있는 것이 아니라 서로 긴밀하게 연결된 하나의 고리입니다. 내면의 평화와 성찰이 깊고 여유로운 눈빛과 온화한 말투로 드러나고 스스로를 존중하는 마음이 단정한 옷차림과 바른 자세로 표현될 때 비로소 그 누구도 흉내낼 수 없는 나만의 진정한 품격, 귀티가 완성됩니다. 이러한 변화는 결코 나 혼자만의 것이 아닙니다. 나의 품격 있는 삶의 태도는 은은한 향기처럼 주변으로 퍼져나가 가족과 이웃, 내가 속한 모든 공동체를 더욱 아름답게 물들일 것입니다. 누군가는 당신을 보며 변화의 용기를 얻고 또 다른 누군가는 당신을 통해 삶의 우아함을 배워갈 것입니다. 오늘 우리가 함께 나눈 이야기들을 마음속에 다시 한번 깊이 새겨보시길 바랍니다. 일상의 작은 실천들이 모여 여러분의 남은 날들을 진정한 품격으로 가득 채워주기를 진심으로 기원합니다. 오늘 이야기가 마음에 깊은 울림을 주었다면 좋아요와 구독으로 저희 채널에 따뜻한 응원을 보내주시길 바랍니다. 또한 여러분의 소중한 생각이나 경험을 댓글로 나누어 주시면 더 풍성한 지혜를 함께 만들어갈 수 있을 것입니다. 여러분의 삶이 늘 건강과 행복으로 빛나시기를 바라겠습니다.